칼빈의 예정론은 그의 대표작 기독교 강요 1559년 최종판 21, 24장에서 가장 명확히 드러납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창조하시기 전에 어떤 자들은 구원으로 또 어떤 자들은 멸망으로 예정하셨다. 기독교 강요 11장 5절. 칼빈은 구원의 근거를 인간의 의지나 행위에서 찾을 수 없다고 보았습니다. 모든 인간은 아담 안에서 전적으로 타락했기 때문에 스스로 하나님께 나아갈 능력이 없다는 것이죠. 따라서 누가 구원받고 누가 멸망하는지는 오직 하나님의 뜻에 달려 있다고 결론지었습니다. 그는 이것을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라 부르며 하나님의 뜻은 인간의 이해를 초월한 신비로운 정의라고 했습니다. 이 사상을 구체적으로 정리한 것이 바로 이중예정론입니다. 즉 하나님은 어떤 사람은 구원하기 위해 또 어떤 사람은 멸망시키기 위해 영원 전부터 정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는 로마서 9장을 핵심 근거로 들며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했다 는 구절을 통해 선택과 유기의 구별을 주장했습니다. 칼빈은 이를 단지 냉혹한 운명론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하나님의 선택은 은혜의 보증이며 하나님이 택하신 자를 끝까지 구원하신다는 확신의 근거라고 설명했습니다. 기독교 강요 24장 6절에서 그는 말합니다. 하나님이 한번 택하신 자는 결코 버리지 않으신다. 그분의 손에서 그를 빼앗을 자는 없다. 하지만 동시에 그는 하나님이 버리기로 작정한 자들도 있다고 했습니다. 이로 인해 후대 신학자들은 그를 이중예정론자로 명확히 규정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어떤 자를 구원하기 위해 예정하셨다면 다른 자는 필연적으로 멸망으로 남겨지게 된다고 논리적으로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기독교 강요 23장 1절의 유명한 문장에서도 확인됩니다. 우리가 예정이라 부르는 것은 하나님의 영원한 뜻이다. 그 뜻에 따라 사람은 어떤 목적을 위해 창조되었으며 어떤 이에게는 생명, 어떤 이에게는 사망이 정해졌다 고했습니다. 결국 칼빈의 이중예정론은 하나님의 은혜를 인간의 공로로부터 완전히 분리하려는 신학적 의도에서 나왔지만 그 결론은 하나님이 일부를 구원하지 않기로 작정하셨다는 냉정한 그림을 남겼습니다.
단일 예정론 하나님은 구원을 미리 아신다. 그러나 멸망은 인간의 선택 때문이다. 이중 예정론 즉 칼빈주의 하나님은 어떤 사람은 구원, 어떤 사람은 멸망으로 미리 정하셨다.
칼빈은 하나님의 주권이 절대적이므로 인간의 구원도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달려있다고 보았지만 바로 이 부분이 문제의 핵심이 됩니다. 예정론의 주요 문제점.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의 모순. 하나님이 어떤 사람은 애초에 구원받을 수 없도록 정하셨다면 그분의 사랑은 모든 사람을 위한 사랑이 아니라 선택적 사랑이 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라는 말씀과 충돌하게 되죠. 하나님이 어떤 사람은 처음부터 버리셨다면 그분의 공의와 사랑은 함께 설 수 없습니다. 인간 책임의 부정.
예정론은 인간의 선택과 책임을 거의 무의미하게 만듭니다. 이미 구원받기로 정해졌거나 정해지지 않았다면 아무리 노력해도 소용없다. 이런 생각은 인간의 도덕적 책임을 무너뜨리고 복음 전파의 열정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회개하라, 믿어라라고 선택의 명령을 주는데 예정론은 그것을 형식적인 외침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복음의 초청성을 파괴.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다는 누구나의 초청입니다. 그러나 예정론은 사실은 오도록 예정된 사람만 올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되면 복음은 열린 초청이 아니라 닫힌 선택이 되어버립니다. 결국 기독교가 사랑의 종교가 아니라 배제의 종교로 오해받게 되죠. 성경 전체 맥락과의 불균형. 칼빈은 로마서 9장을 중심으로 교리를 세웠지만 디모데전서, 베드로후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는 말씀들과 균형을 이루지 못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주권과 동시에 인간의 자유와 책임을 모두 말합니다. 그런데 예정론은 한쪽만 지나치게 강조했습니다. 하나님의 성품 왜곡. 예정론의 가장 큰 위험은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라는 기초 신앙을 흔듭니다. 왜 어떤 사람은 태어나기도 전에 버리셨나? 이 질문은 신자들에게 하나님을 두려움의 대상으로 만들고 신뢰보다는 숙명적인 체념을 낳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예정론의 본래 의도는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사실 칼빈의 예정론의 출발은 하나님의 은혜를 높이기 위함이었습니다. 인간의 공로가 아닌 전적인 은혜로 구원된다는 점을 강조한 것이죠. 그러나 이것이 지나치게 논리화되면서 하나님이 어떤 자는 버리셨다는 결론으로 발전해버린 것입니다. 성경은 다음 두 가지를 함께 말합니다. 하나님은 주권적으로 구원을 베푸신다. 그러나 모든 사람에게 믿음의 선택을 요구하신다. 즉 예정은 배제의 도구가 아니라 은혜의 약속으로 읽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미리 아심을 통해 우리의 선택을 아시고 그 선택 안에서 구원의 길을 준비하신 분입니다. 예정론의 문제는 하나님을 논리로 가두려는 인간의 시도입니다. 하나님은 단순한 선택의 기계가 아니라 사랑으로 사람을 부르시는 분입니다. 예정은 운명이 아니라 부르심의 확실함이며 멸망의 예정이 아니라 구원의 보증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예정론, 특히 칼빈주의의 이중예정론에 반대하는 흐름에는 여러 신학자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보헤미안의 신학의 입장은 칼빈의 냉정한 예정론에 맞서서 하나님의 사랑과 인간의 책임을 함께 강조한 대표적 반응이었습니다. 보헤미안 형제단은 15세기 체코에서 일어난 개혁 전 종교개혁 운동이에요. 루터나 칼빈보다 한 세대 앞선 얀 후스의 영향을 받은 사람들로 나중에 모라비안 교회로 이어졌습니다. 이들은 성경 중심의 신앙과 실제적 삶의 거룩을 중시했고 무엇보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확신 위에 신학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칼빈의 선택받은 자만 구원받는다는 교리에 강하게 반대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닫히지 않는다고 보헤미안 형제단은 주장했습니다. 하나님의 예정은 사람을 버리기 위한 결정이 아니라 구원으로 부르기 위한 약속이다. 즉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려는 뜻을 가지고 계시며 멸망은 하나님의 선택이 아니라 인간이 스스로 은혜를 거부한 결과라고 본 것이죠. 이 논리는 나중에 아르미니우스가 체계화한 자유의지론적 예정관과 이어집니다. 보헤미안의 논리는 예정론이 만들어내는 냉정한 숙명론적 신앙에 대한 영적 저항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경고했어요. 만약 하나님이 어떤 일을 미리 버리셨다면 복음은 더 이상 좋은 소식이 아니다. 즉 하나님의 사랑이 모든 인간에게 공평하게 열려 있다는 신앙을 지키려 한 것입니다. 이들의 사상은 후에 존 웨슬리, 아르미니안 전통, 그리고 현대 복음주의 신학의 핵심 뿌리가 됩니다. 보헤미안의 논리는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응답 사이의 사랑의 관계를 복원하려 한 시도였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계시록 3장 20절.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지만 문을 부수지 않으신다고 하였습니다. 이것이 보헤미안 논리의 핵심이자 예정론에 대한 사랑의 대안입니다. 보헤미안 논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중심에 둔 예정 해석입니다. 구원은 열려 있으며 인간은 응답의 책임이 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 어떤 사람은 미리 사랑하고 어떤 사람은 미리 미워하셨다는 뜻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야곱과 에서 두 사람 모두를 사랑하셨습니다. 둘 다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하나님의 언약 안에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그 사랑에 대한 태도와 응답이 달랐습니다. 야곱은 부족하고 거짓되며 인간적인 계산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결정적인 순간마다 하나님을 붙잡았습니다. 형의 분노를 피해 도망가던 길에서도 얍복강가에서도 야곱은 하나님께 매달려 말했습니다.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의 인생은 완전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이름은 이스라엘, 곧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로 바뀌었습니다. 반면 에서는 달랐습니다. 그는 장자의 명분보다 당장의 배고픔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으랴. 그는 하나님과의 언약보다 세상의 만족과 이익을 택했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도 사랑을 베푸셨지만 그는 그 사랑을 받지 않았습니다. 에스겔 33장은 말합니다. 나는 악인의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하나님의 마음은 분명합니다. 그분은 모든 사람의 돌이킴을 원하시며 누구의 멸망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결국 야곱은 넘어져도 하나님께 돌아왔고 에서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외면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야곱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 기록되어 있고 하나님의 사랑을 거절한 에서는 하나님의 미움을 받았다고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구원의 열쇠는 하나님의 선택이 아니라 그 사랑을 붙잡는 우리의 태도에 있습니다.